제 이름은 제르, 유튜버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날개를 사용하고 싶어서 이 하늘 높이까지 직접 날아올라서 그 다음에 떨어집니다. 그게 날아오르는 과정이 엄청난 시간 낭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없는 분들이 위하여 엄청난 꿀팁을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준비물은 기반함과 엔더 수정인데요. 어떻게 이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짐작은 가실 겁니다. 네, 슈퍼 점프대를 만들 건데요. 이렇게 저는 3 곱하기 3으로 그냥 구름 위까지 올라가고 싶다 이러면 그냥 3 곱하기 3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이렇게 폭발력이 엄청납니다. 네, 보시다시피. 네, 이거 만약에 엄청 많이 하는데 만약에 터지면 멘붕 옵니다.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하지 마시길. 그냥 이렇게 3 곱하기 3 하세요. 이렇게 해서 3, 2, 1 이러면 하늘 높이까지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점프 버튼을 누르면 날개를 테스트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더 하고 싶다 뭐 그러면 4 곱하기 4 하셔도 됩니다. 자, 3, 2, 1. 네, 엄청나죠? <laughs> 구름 위까지 올라왔죠? 5 곱하기 5만 해도 25개나 나야 돼서 말이죠. 마지막 하나. 어! 아! 네, 5 곱하기 5는 <laughs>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는 걸로. 저는 이미 한 번 터졌기 때문에 멘탈이 붕괴되었습니다. 궁금하시면 직접 해보시길 바라며 이상 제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